없어. 야, 여기.
아니 씨부야.
야, 와봐, 와봐.
인간은 핑을 모르네.
우와? 끌렸다. 빡빡이야, 쟤.
아, 이런 개.
아, 저마 잘못 썼다. 아, 참, 저마 잘못 썼다.
점화 썼어?
저마 썼다. 여기 하나 더 있지롱. <laughs> 여기 하나 더 있지롱. 여기 하나 더 있지롱.
것 같은데.
미드 옆에 부시 있잖아.
안 돌리면서 올 것 같은데.
아우솔, 아니, 아우솔 잘하는 애는 요거 돌리고 와.
안식세나. 아니 왜 이거 가냐?
아니 왜 저래?
<laughs> 아, 씨발.
<laughs>
야, 나 배신. 간다. 야, 나 가자. <laughs> 샤코, 가자, 샤코들아. 가자, 샤코들아. 가자, 샤코들아.
이런 미친. 포탑 안 맞고 때린다고?
재미없다, 이거.
Hey, old man.
뭐하냐?
Give me everything.
야, 사거리 겁나 길어. 야, 이거 포탑 때릴 수 있겠는데?
미친. 포탑 사거리가 몇인데?
포탑 사거리가? 몰라. 일단 포탑 사거리랑 테스트
아, 노잼.
야, 이거 구인, 아니 구인수래. 고연포 가면 포탑 안 맞고 때릴 수 있겠다. 바텀 거.
어디 한번 때려봐. 야, 너 지금 사거리 몇이야?
오케이, 한번 그거.
나 지금 850.
850.
자, 한번 때려볼게.
850?
<laughs> 씨발.
850이. 어디, 어디?
야, 이거 봐봐.
때려줘.
이렇게 때릴 수 있어. 자, 잘 봐.
아씨.
반지. 전두로가 할 말이냐, 실례지.
씨발.
버릴 건 버려야 돼.
잠깐만. 루시안 때문에 균형이 붕괴됐어. <clears throat> 이거는 균형을 맞출 필요가 있다.
옷 갈아입는 게 변신이냐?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자, 제대로 한.
아, 씨발.
그거 마시나?
아, 우리 정글 뭐하냐?
아니, 전령을 왜 걷다 소환하는데.
이건 원딜 차이.
아,
와, 씨.
원딜 차이.
오, 오,
무슨 소환해?
그렇게 어그로 좀 끌어보.
왜?
뭐야?
왜? 뭐해? 역시 균형의.
역시.
오, 딜 봐.
에이.
<laughs> 루시안 왜 죽은지도 몰랄걸.
아니, 대상 캠프.
쟤네 잡아. 쟤네 잡아.
뭐하냐?
문소연.
뭐하냐? 뭐하냐?
아니, 뭐해?
또 왔어야지. 뭐하냐.
지랄하네.
아니, 뭔, <laughs> 와, 이 집에 겁나 잡고 싶게 생겼다.
그니까 이렇게 나대냐 저거.
아니, 좀 미니언 길막.
너 일로 와.
너 이리 나와.
<laughs>
일로 와, 이 개새끼야. 야, 너 이리 와.
어.
나왔죠?
<laughs> 오, 씨발, 누구세요?
얘들아, 그동안 고마웠어. 거기서 행복해야 돼.
야야야. 나랑 같이. 아니,
<laughs>
야, 와드 설치해봐, 와드.
아니 씨.